나다.
오, 오, 오!
잡았다.
여기다 놓고.
얘 아기다.
여기다 놓고. 어, 잘했어.
얘 아기다.
우와, 엄청 많이 잡았다.
어, 애기다. 너 데리고 가고 싶은 애 하네. 두 마리 데리고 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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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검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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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색. 야, 야, 때리지 말고, 때리지 마.
야, 보인다.
하준아, 때리면 안 돼요. 잡아, 잡아, 잡아. 아, 살살.
살살.
하준아, 살살.
살살.
살살 들어올려야지, 살살. 그렇지. 왔으면 살살 들어올리면 돼. 기다리는 거야? 강태공 씨?
기다린다는데.
슈, 슉슉, 슉슉. 거긴 아무도 없는데? 금붕어가?
진짜 못 물고기 미꾸라지.
슈! 올려!
미꾸라지 막 도망간다.
<laughs>
요리조리. 요리조리.
올려!
여기.
잡았다. 일로 오세요.
잡았다.
따다다.
여기다 놔. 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돼. 어, 떨어지면 안 돼. 물속에다가. 그렇지. 잘했어요.
아, 왜?
어, 검은색 블랙?